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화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날씨 전체적으로 맑은 겨울. 드디어 드디어 공홈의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함께 할 선수단의 프로필 사진들이 떴다. 그래서 오늘부터 올 시즌 엘지의 각 파트별 뎁스 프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먼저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선발 투수 구십삼 년생 서른두 살 새외국인 투수 치리노스. 영감님 인터뷰 보니 치리노스와 엘리 중 아직 일선발을 결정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아프지만 않으면이란 단서가 붙긴 한다지만 선발로서 기대치는 치리노스에게 더 무게가 가지 않을까. 불펜 피칭 영상 보고 그닥 위력적으로 보이지 않는데 하는 반응들이 있었고 나도 그렇긴 했는데 켈리 처음 엘지 와서 스캠 때 투구하는 거 보고 야 이거 망인 것 같은데 큰일났다 뭐 그런 반응도 나왔었다니. 스캠 불펜 피칭은 스캠 불펜 피칭일 뿐 좌절하지 말자. 암튼 아프지만 않으면 최상급 선발이 될 수 있다고 한다. 십구 번이었던 백넘버를 삼십 번으로 바꾼 구십오 년생 서른 살 엘리. 마무리 투수 엘리야 뭐 믿어 의심치 않지만 선발 투수 엘리 올해는 기대해봐도 될까? 작년엔 시즌 중 갑작스레 멀리 옮겨왔던 영향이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길게 가는 게 힘들었을지도 모른단 긍정의 활활 돌려본다. 엘리를 이선발로 놨는데 영감님 인터뷰 보니 이 년차 엘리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 보여 일선발로 나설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인다. 구십팔 년생 스물여덟 살 주우맨 좌완 손주영. 손주영을 삼 선발로 놓을까 사 선발로 놓을까 하다가 아무래도 삼 선발 대안인 임찬규도 손주영이 삼 선발이 되어주길 바라고 아마도 롯데와의 엘롤라시코 개막 이 연전 두 번째 경기는 손주영이 선발로 나설 확률이 높다고 보여서 손주영을 삼 선발로 놓는다. 스캠 불펜 피칭 최고 구속이 백사십이란 걸 보고 우씨 작년 프롭에서의 팔꿈치 부상이 걱정이 되긴 했지만 손주영의 롤모델인 쓱 김광현도 스캠에서 백사십을 넘겨본 적이 없단 기사 내용을 보고 큰 위로가 되긴 했다. 구십이 년생 서른세 살 임미첼 임찬규. 기사들에 따르면 올해도 투수조장을 맡은 것 같다. 가만 보면 지금 선발진에서 임찬규가 제일로 상수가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 작년에 이 년 연속 십 승도 처음 기록했고 또 보니까 삼 점대 평자도 이 년 연속으로는 처음 기록했던데 쭉 이 정도 성적은 그냥 믿고 가는 선발로 쭉 이어져 주기를.
이천이 년생 스물세 살 작년 상무 씹어먹고 온 좌완 송승기. 오선발은 누가 될까 궁금했는데 영감님이 작년 퓨처스에서 찍어낸 수치도 있고 하니 송승기에게 먼저 기회를 주겠다고 인터뷰도 하셨으니 뭐. 손주영이 롤모델이 김광현인 것처럼 송승기 롤모델은 류현진이라니 롤모델들 좋고. 그래서 송승기도 상무 시절 구십구 번 달았나 본데 전역하고 와서도 달고 싶었겠지만 김광삼 코치가 내주질 않지? 송승기 은근 욕심이 있는 선수 같아 보여 기대한다. 이 차 구라운더의 기적을 써주기를. 빠른 구오 년생 서른 살 좌완 채채 최채흥. 호시탐탐 오선발 자리를 노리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공교롭게도 오선발 경쟁자인 송승기와 스캠 룸메였다는 것 같다. 엘튜브에서 보니 채채 벌써 팀 선수들이랑 적응 빨리도 다 한 것 같은데 군입대 전 아름다웠던 이 기록 어게인 부탁한다. 구십구 년생 스물여섯 살 백넘버를 삼십이 번으로 바꾼 이지강. 매년 선발 후보에는 들어있는데 막상 오선발 후보 잉여로는 들지 못하면서 나 작년 이지강에게 욕심 좀 더 내라고 많이도 다그쳤던 기억이 있는데 선발 후보들 중 한 명은 롱맨으로 쓰시겠다는 인터뷰를 보곤 가장 먼저 이지강이 떠올랐던 건 어쩔 수 없다. 이지강을 이 군에서 시작하게 하긴 아깝지 않을까. 그나저나 이지강 이번에 풀필 안경 벗고 찍었네. 뭔가가 떠오르는 과감한 선택이었다. 나만 느낀 건 아니지? 이천이 년생 스물세 살 옆구리 우강훈. 그러고 보니 최원태가 달았던 이십 번을 물려받았네. 우강훈이 왜 선발 후보에 있을까 여전히 의문스럽긴 하지만 아직 어린 군필 투수니까 올 시즌엔 대놓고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로테를 돌면서 밸런스를 잡게 하려 하는 게 아닐까 싶다. 구십육 년생 스물아홉 살 유월 상무에서 전역하는 이정용. 이렇게 영감님께서 선발로 탁 집어 얘기한 여덟 명 이외에 이정용 언제 오냐 하고 고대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건 벌써 망이란 얘기일 테고, 그 밖에 나도 아직 기대를 놓지 않고 있는 것처럼 코칭 스태프도 마찬가지인지 여전히 스캠은 꼭 데려가고 있는 빠른 구구 년생 스물여섯 살 김영준. 그리고 작년에 기회 좀 줬을 법했는데 올해는 기회 좀 줄런지 구십사 년생 서른한 살 배재준. 글쎄 그 이상으로 누구누구가 또 선발 후보다 하는 건 무의미해 보이고, 현역 군복무 중인 두 떡대자완 이십이 년 일 차 지명 조원태와 이 차 일라 김주완은 오월 제대하는 것 같으니 몸 좀 만들면서 후반기엔 퓨처스에서 선발 로테를 돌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이민호는 팔월 말에야 돌아온다는데 사회복무요원이니 다시 몸 만들려면 내년을 봐야 하지 않을까 싶고, 마찬가지로 사회복무요원이라는 김윤식은 내년인 이십육 년 사월에야 돌아온다니 왜 이렇게 유난히 오래 하는 것 같지? 내가 언급 안 했지만 현재 육성 선수로 분류된 선수들 중에 분명 퓨처스 선발 로테를 돌 선수가 있을 테고 갑툭할 선수는 분명 나온다고 보니까 내가 오늘 놓친 걸 후회하도록 힘내서 불쑥 나와주길 바란다. 엘린이의 일기 끝!